자, 워카를 갈때는 똥꼬에 힘빡 주고 피킹 나올거 생각하면서 <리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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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없지. 그래, 더 있으면 죽어야지. 둘다 왼쪽이네요. 이거 만족할 만한 라운드 인정? 천문계단이 무서워 밤도 안 들어가도록 있는데? 어디서 죽었냐, 노마? 네? 일라노마들는뒤 이레이저. 아, 어, 다. 도깨비는 정면. 어디로 올까? 여기 아니야? 벤줄 왔나? 벤지 없구나. d o 15 s e c o n d 들어오게 이거 들어오게 두자. 10 s e c o n d 5 s e c o n d 오, 덧발폰? 야, 일로 들어와서 서라는구나. 덧발봐도 확킬은 잘못낼것 같거든요? 아... 와, 아, 나 있어. 아, 도깨비는 저짜 맨날 있어. 애쉬 좋았고. 그라바 사슴창이거든요? 오케이. 도깨비 정면일 것 같아요. 얘 자꾸 혼자 진행하던데. 뮤트 핵이라고? 어, 도쿄에 반대 뮤트가 핵이라고? 아, 잠시만요. 진짜네, 야, 아니 저 상황에서, 저 상황에서 어떻게 핵이야? 어떻게 이게 핵이 아니야? 어? 야, 벽을 긁는데 딱보면 핵이잖아. 어떻게 이게 핵이 아니야? 같이 돌리는 애인가봐, 얘는. 얘도, 얘도 뉴빈데. 그죠, 얘 완전 뉴빈 애는. 같이 게임하는 애가한번 볼까? 보면 되지, 이거. 그러네, 같이 게임하는 애네. 에에에 듀오에요, 듀오. 아, 야, 이 새끼도 이상한데? 야. 얘도 이상한데? 아니, 랭크 킬댓이 2.44인데, 일반 킬댓시 어떻게 1.27이야? 봐봐. 개인화면을 봐봐요. 얘랑 얘둘 개인화면을 봐봐. 아니, 이 화면을 보라고! 지금! 이건... 지금 이 화면을 보라고, 이거를 봐봐. 이게 어떻게 킬 듯이 이가 넘어가? 이 개인 화면을 보고도 그, 그 의심한다는 말이야. 이걸 보라고, 아, 이 새낀 빼박이잖아. 이 새낀 빼박인데, 얘를 보라고. 이게 안 이상해요. 얘? 아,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이뮤 비가 킬때 이가 넘어가요? 아, 내 말을 안 믿어 주는 너네들, 이더더 미워. 나는 어, 미라 깔아 놓은 거 봐. 뭐야? <laughs> 아니, 둘다 벽보잖아요! 야! <laughs> 나 이제 더뭐 못해준다, 야, 이제. 아니, 왜 이렇게 보냐고! 조준을! 조준을 왜 그렇게 하냐고! 그치, 그 쳐! 그 잠수네? 아, 넘어가, 뭐해? 안 넘어가는 거 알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 아, 이거는 좀. 고야, <laughs> <아니, 웃음> 그건 좀. 아, 핑크 온다. 나 아, 절로 간다, 바보. 아, 나안 죽이면 안 되냐? 미안, 연막은 내가 쓸게. 나쿨놀 때마다 쓸게 이거. <laughs> 야얘 보인다. 야안 보이는데 피킹한다. 야안 보이는데 피킹해 이 새끼. 야. <laughs> 야. 야, 이거 봐봐! 안 보이는데 픽킹해이 새끼! 야야 야, 데이모스 벤 아니잖아. 데이모스가 벤이 아닐 때는 사이트 강화 두개를 빠르게 해요. 할 일을 다 하고 축제 끝내놓은 다음에 누워요. 숙제 끝내놓고 누는 거는 아무도 뭘안 하거든요? 강화를 안 하고 누웠으면은, 싸대기를 맞아야 되는데, 강화를 하고 누웠기 때문에. 아, 나 반대 있구나. 차고 1층으로, 아니, 차고 1층도 있네? 안녕! 아! 이런안 들어오잖아. 아! 하하, 아, <laughs> 야, 2층 소리였어 이게? 기모 그냥, 그냥 깼죠? 피아노. 둘리다 하나 더 있어요 이럴 때는 베어링으로 와 진짜 야 이거 님들 나만 소리 저기로 들었어? 아자 빨리 공담해줘 님들 이게 왼쪽 소리야? 이게 어떻게 왼쪽 소리야 헤드셋 반대로 꼈다고? 아닌데? 맞게 꼈는데? 방금 확인했어요 확실히 오른쪽이네요 그죠 그죠? 그죠 그죠 누가 봐도 오른쪽 그래 누가 봐도 오른쪽인데 왼쪽이 아 게임 진짜 존나 잘못 만들었네 이거 공정위에 신고해야 돼요 이 게임에 천시간 이상 소모하신 분 그냥 반성하세요 그냥 인생에서 천시간 쓰레기통에 버린 거니까 이거 만시간이나 버리신 분은 아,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딨어요 아니 이 게임에 만시간 쓴 사람이 세상에 어딨어 비네스 올려도 되겠다. 쓰레기통에 시간 넣은 사람, 가장 많은 사람으로. 아. 진짜 지랄. 아니, 여기 스폰킬 왜들왜 이렇게 많이 하냐? 이거 줄라, 불리한 건데. 항상 체크하면 뭐. 아, 죽은 거구나. 어, 씨. 여기서 뭘 내리고 체인터 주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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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데 설명관계가 되게. 어떻게... 야, 드론 아니야, 이거? 와, 깡통이네? 야, 드론 같아, 이렇게 보면. 그죠? 야, 님들, 이렇게 보세요. 초록색 드론 같지 않아? 그죠? 누가 봐도 드론 아니야, 이거? Top uh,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